차이는 있지만 일반적으로 자, 아까 어머님들 다 있죠. 이 자율동아리가 문제가 되는 내신 6등급짜리가 단국대 경영학부도 가고요. 일반고. 2등급, 3등급, 3등급 애들이 연고대도 가고, 이게 학생부 종합이에요. 그 대신 다른 조건이 있겠죠. 생활기록부는 실수라는 게 없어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있어요. 수능을 잘 보려면 학생부 종합을 준비해야 된다. 독서 많이 시키세요, 제발. 부탁인데. 자소서 없이 아이들 평가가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지금 한양대학교가 자기소개서 안 받고 있어요. 오로지 생활기록부로만 뽑고 있습니다. 면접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생기부에서 궁금한 걸 다 물어보기 위해서, 압박 면접을 하기 위해서 면접을 보는 거예요. 자, 근데 이거 보면 보시니까 어머님들 얼굴이 심각해지시는데 굉장히 어려워 보이죠? 사실 어렵지 않아요, 이게. 누가 바뀌면 돼요? 애가 바뀌면 돼요. 그게 제일 어렵겠구나. 일단 대충 이제 감은 잡으셨죠? 학생부 종합이 이런 거구나. 그래. 우리 애 내신 성적 무조건 그거 갖고 쪼을 게 아니고 성적 관리도 어느 정도 하면서 진로에 미치게 만드는 게 가장 급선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